인천공항에서 혼자 선 김용빈, 팬 한 명도 없다니 마음이 쓰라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서울발. 대한민국의 차세대 스타로 주목받던 김용빈이 오늘 오전 일본 팬미팅 일정을 마치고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했지만 예상과 달리 공항은 적막감만이 감돌았다. 그를 맞이한 것은 셔터 소리도 함성도 아닌 낯선 공항 직원들의 무표정한 시선뿐이었다. 기대와 현실 사이 일본에서 열린 팬미팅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김용빈이라는 이름을 진정으로 환호하는 수천 명의 팬들이 만들어낸 찬란한 축제였고, 무대 위에서 그는 말 그대로 K-루키로 빛났다. 객석을 가득 메운 팬들의 눈빛엔 설렘과 사랑이 넘쳤고, 그가 무대를 떠나는 순간에도 수많은 손편지와 선물이 쏟아졌다. 에스엔에스에는 살아있는 전설을 봤다. 용빈 덕분에 인생이 바뀌었다 는 감동적인 후기가 잇따랐고, 그의 이름은 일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다. 그 뜨거운 환호의 여운을 안고 인천공항에 도착한 그는 혹시 모를 환영 인파에 대비해 조심스레 선글라스를 고쳐 썼고, 머릿속으로는 오빠 돌아오셨다 라는 익숙한 환호를 상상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입국장 문이 열리자마자 마주한 것은 환호가 아닌 적막이었다. 셔터 소리도 사인 요청도 없이 그를 반긴 건 단지 자동문 너머의 찬 공기뿐. 그는 순간 멈칫했고 입가에 걸린 미소는 어색한 쓴웃음으로 바뀌었다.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누군가 나타나길 바라던 그 눈빛에는 숨길 수 없는 당혹감과 아쉬움이 맴돌았다. 그리고 곧이어 몇몇 기자 앞에서 짧은 인터뷰를 하며 담담히 말했다. 솔직히 말하면 공항에 도착했을 때 한두 명은 계실 줄 알았어요. 용빈 오빠 돌아오셨다 라는 함성이라도. 하지만 오늘은 아무도 없네요. 하하, 조금 서운했어요. 그 웃음 뒤에 감춰진 마음은 아마도 누구보다 팬의 존재를 소중히 여겨온 그이기에 더욱 무거웠을 것이다. 찬란한 무대 위의 박수갈채와 텅 빈 입국장의 정적 사이, 김용빈은 지금 어디쯤 서 있는 걸까? 일본에선 영웅, 한국에선 도쿄의 밤하늘을 수놓은 조명 아래 김용빈의 팬미팅은 그야말로 한편의 감동 드라마였다. 이 점 오영영석 규모의 공연장은 이틀 내내 매진되었고 티켓팅은 개시 십 분 만에 전석이 동나며 그의 현지 인기를 입증했다. 무대 위에 선 그는 연기자이자 가수, 그리고 하나의 브랜드로서 완성된 아우라를 뿜어냈고, 일본 언론은 그를 두고 차세대 한류를 이끌 얼굴이라며 격찬을 아끼지 않았다. 환호와 팬들의 플래시 세례 속에서 김용빈은 명실상부한 글로벌 루키로 자리매김하는 듯 보였다. 하지만 국경을 넘어 돌아온 순간 그 빛은 생각보다 멀게 느껴졌다. 고국인 한국에서의 반응은 사뭇 냉담했고 대중의 인지도는 아직 미약한 수준에 머물러 있었다. 방송 출연과 광고 모델 활동을 통해 서서히 얼굴을 알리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누군가의 조연으로 또는 스쳐 지나가는 이미지로 기억되는 경우가 더 많다. 그의 이름 석자에 확신을 갖는 이들이 해외에서는 빠르게 늘어나고 있지만 정작 국내에서는 김용빈이 누구야? 라는 질문이 여전히 먼저 나오는 상황.
이처럼 엇갈리는 평가 속에서 연예계 관계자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은다. 해외에선 신선한 이미지와 태도가 주목받고 있지만 국내 대중은 더 많은 시간을 들여 서사와 대표작을 통해 배우를 기억하죠. 김용빈은 지금 그 경계선에 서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일까? 그는 지금 인지도라는 보이지 않는 언덕 앞에 서 있다. 해외에선 이미 깃발을 꽂았지만 진정한 스타로 거듭나기 위해선 이제 한국이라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증명해야 할 시점이다. 팬의 환호가 아닌 대중의 신뢰. 그것이 김용빈이 다음으로 넘어야 할 가장 큰 과제다. 에스엔에스에서 뒤늦은 반응. 김용빈의 담담하면서도 속내를 드러낸 한마디가 언론을 통해 보도되자 온라인은 즉각 반응하기 시작했다. 그가 공항에서 느낀 씁쓸한 감정이 기사로 전해진 순간 수많은 팬들은 마음의 빚을 진 듯한 표정으로 에스엔에스에 모여들었다. 내가 갔어야 했는데 유호. 다음엔 진짜 꼭 마중 나간다. 용빈아, 우리 아직 여기 있어. 라는 댓글이 순식간에 퍼져나가며 타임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단 몇 초 만에 팬들의 마음은 하나로 모였고 팬클럽 공식 계정은 급히 입국 일정과 서포트 계획을 공유하며 자발적인 응원단 결성을 시작했다. 그날 이후 용빈공항 서포트라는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오르며 팬심은 다시 한번 결집됐고 일부 팬들은 작은 손편지 이벤트나 플래카드 제작을 제안하는 등 실질적인 움직임에 나섰다. 사랑은 조용히 머무르다가도 누군가의 상처 앞에서는 순식간에 달려나간다. 이번 경우가 그랬다. 그러나 모든 반응이 따뜻했던 것은 아니다. 익명의 누리꾼들은 조금 다른 시선을 보였다. 팬이 공항에 없다고 서운하다는 건 너무 감정적 아닌가요? 진짜 스타라면 무대나 작품으로 먼저 감동을 줘야죠. 라며 감성에 치우친 반응을 경계하는 의견들도 등장했다. 일부는 김용빈의 진정성에 의문을 표하기도 했고 또 다른 일부는 공항 서포트 문화 자체에 대한 피로감을 토로했다. 이처럼 양쪽의 목소리가 교차하는 가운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가 단순히 팬들 앞에서 노래하고 연기하는 사람을 넘어 감정을 나누는 존재로 자리잡고 있다는 점이다. 김용빈의 솔직함은 때로 논란이 될 수 있지만 그 진심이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움직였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앞으로의 행보는 조용했던 입국장, 아쉬운 마음을 드러낸 인터뷰, 그리고 팬들의 뒤늦은 응원 속에서 김용빈은 다시 본업으로 돌아간다. 오는 하반기 방영 예정인 로맨스 웹드라마 너의 계절은 겨울에서 그는 생애 첫 정극 주연을 맡아 또 한 번 새로운 도전에 나선다. 이번 작품에서 그는 따뜻하지만 상처 입은 피아니스트 윤지호 역을 맡아 감정선이 깊은 멜로 연기를 선보일 예정이다. 화려한 무대 위에 김용빈이 아닌 말없이 아픔을 껴안고 사랑을 꿈꾸는 남자의 얼굴로 그는 시청자 앞에 설 준비를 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을 무대로 한 팬미팅 투어도 본격적으로 기획 중이다. 일본에서 시작된 뜨거운 반응을 대만, 태국, 인도네시아 등지로 확장하며 그는 해외에서 먼저 빛난 배우라는 별명을 현실로 만들고 있다. 스포트라이트를 향해 천천히 걸어가는 이 행보는 결코 성급하지 않지만 분명히 흔들림이 없다. 그의 소속사는 김용빈은 이제 국내와 해외를 오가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으며 이번 공항 사건도 그에겐 더 단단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고 전하며 외적인 화려함보다 내적인 깊이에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실제로 김용빈은 인터뷰 말미에서 이렇게 조용히 말했다. 이젠 누가 있든 없든 늘 같은 모습으로 최선을 다할 거예요. 팬들이 조금씩 늘어가는 그 과정 자체가 감사한 거죠. 그의 목소리는 작지만 단단했고 웃음은 담담했으며 눈빛엔 확신이 서려 있었다. 화려한 데뷔보다 값진 건 묵묵히 길을 걷는 사람의 시간이다. 그리고 지금 김용빈은 그 시간의 중심에서 자신만의 계절을 만들어가고 있다. 공항에 울려 퍼지는 함성도, 팬들의 손에 들린 플래카드도 분명 스타의 인기를 가늠하는 하나의 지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한 사람의 진가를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적막했던 입국장은 단지 한 장면일 뿐, 진짜 이야기는 그가 앞으로 걸어갈 무대 위에서 완성될 것입니다. 진정한 팬은 카메라 앞의 포즈보다 대본 속 한 줄의 대사에서 진심을 발견하고 눈부신 조명보다는 그가 흘리는 땀방울에 감동받는 법이니까요. 오늘 김용빈이 마주한 공백은 누군가에게는 외로움처럼 보일 수 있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조용히 시작되는 성장을 알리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스타란 사람들의 시선을 받을 때가 아니라 시선이 사라졌을 때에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김용빈은 그 침묵의 순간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앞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그 걸음이 언젠가 다시 수많은 함성으로 되돌아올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의 빈자리는 단지 현재를 비운 것이 아니라 더 큰 내일을 채우기 위한 여백일지도 모릅니다. 그가 만들어갈 계절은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우리 모두 그 서사의 다음 페이지를 함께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